먼저 중급자 경기부터 지켜보시게 되겠는데요.
그런데 참 이채로운 게 여성 선수가 보입니다.
네,
그런데 준결 일 위로 결승에 올라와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물론 뭐 여성 선수와 남성 선수가 공식 경기에서는 같이 경기하는 경우가 없죠.
예.
하지만 이 인터넷 경기고 그리고 여성 선수는 매 게임마다 이 핸디를 적용함으로 해서 어, 남자 선수들과 동등한 입장에서 경기를 치렀습니다.
자, 황선희 선수가 이제 일 프레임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중급자 개인전. 자, 일 위로 올라온 황선희 선수 백육십삼에 오십이 킬로그램, 십사 파운드의 공을 쓰고 있고요. 준결 에버리지 이백십구 점을 기록했습니다. 자, 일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자, 어, 황선희 선수 일단 첫 투구에서는 일삼 포켓의 공략은 못했습니다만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투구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 예, 예.
어, 일단 여자 선수들이 이 준결에서는 핸디를 적용을 받아서 어, 경기를 치릅니다만은 결승전에서는 핸디 적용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준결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면 결승에서는 이제 정말 제로섬 똑같은 환경에서 도전을 하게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자, 일단 스페어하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어, 굉장히 안정감은 있어 보입니다.
예, 예. 천천히 들어가는 듯한데 꽤 많은 핀을 넘겼고요. 또 스페어 처리도 했습니다.
그렇죠.
자, 정상인 선수 백칠십삼에 칠십육 킬로그램 십오 파운드의 공을 쓰고 있습니다. 일 프레임. 아, 한 핀이 남았네요. 일단 스타트는 괜찮아요.
네, 어, 뭐 두 선수까지 지켜봤지만 어, 비교적 안정감이 있는 투구를 보여주고 있죠.
예. 정상인 선수.
자, 정상인 선수는 코스모스 볼링장, 아, 하이로 코리아 클럽 소속이네요.
예, 예. 자, 인터넷 동호회 활동을 하면서 티비 중계에 나가는 이 스포츠 경기를 한다는 것.
아, 정말 뭐 본인 개인적으로도 색다른 경험이죠.
큰 추억이죠.
그렇죠?
예, 그래서 큰 경험입니다. <laughs> 아, 본인이 좀 대견해하는 표정이었어요, 방금.
<laughs>
<laughs> 보시죠, 지금. 아주 해맑은.
자, 첫 무대에서 첫 투구 안정적으로 스페어했습니다.
<laughs> 예, 예. 자, 스페어 처리를 이제 황선희 선수, 정상인 선수 다 잘해줬습니다. 자, 이제 박성규 선수가 준비를 하는데요. 백육십오 센티미터에 오십사 킬로그램, 십오 파운드의 공, 백구십일 점의 준결 에버리지.
어, 좋은데요.
오, 상당히 천천히 굴러가는 것 같은데 많은 핀이 쓰러집니다.
네. 자, 박성규 선수는 이 대교 볼링장 이공삼공 소속의 선수네요.
예. 네네.
자, 이 중급자는요, 어, 나름대로 룰이 있습니다. 참가 자격이 물론 뭐 인터넷 동호회 연합에 가입되어 있는 회원이어야 되고요.
예.
어, 중급자는 이 평균점이 백칠십 점 이하인 자들만, 어, 구성이 됩니다.
예.
어, 이 평균 average는 각 클럽의 이 회장들이 인정하는 점수여야 된다고 합니다. <laughs> 어, 박성규 선수 긴장을 많이 했나요?
아. 오픈으로 마무리를 하네요.
뭐 긴장을 하는 정도는 세 선수가 다 마찬가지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그런데 긴장을 얼마만큼 잘 조절하느냐. 오늘 아마 결승전은 가장 큰 관건이 그 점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황선희 선수, 자, 일 프레임 스페어 처리 잘했는데요. 자, 이 프레임 맞습니다. 자, 과연 몇 핀을 첫 번째 투구에서 쓰러뜨릴지. 아주 천천히. 자세가 좀 무너졌는데요. 오!
오, 좋아요.
<laughs> 예.
아, 황선희 선수가 뭐 그냥 일 위 한 거 아니네요.
그러네요.
어, 지금 뭐 마지막 중심이 좀 무너졌습니다만은 이 황선희, <laughs> 예.
예, 좀 멋쩍어 하고 있어요. <laughs> 예.
황선희 선수가 자세히 보시면 이 상체 기울기에 비교해서 착지를 잡아주는 왼발 무릎 높이가 너무 높다 보니까, 어, 한쪽으로 기울어지는 현상을 보이는 거거든요.
오. 예.
지금 본인이 볼을 투구하는 거에서 착지하는 왼발을, 어, 슬라이딩하는 왼발 무릎 높이를 좀 더 낮춰서 슬라이딩을 좀 더 길게 가져가 줄 수 있으면 아, 한층 더 좋은 볼링을 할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예, 아랫입술을 지그시 깨무는데 약간 좀 멋쩍은 표정이지만 자신감은 분명히 얻었을 겁니다.
아, 사실 이런 첫 무대에 서면요, 정말 앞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부드럽게 들어갔어요.
예, 그렇죠.
어, 그렇죠. 안정적인 자세에서 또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예. 자, 박성규 선수는, 어, 좀 더 좋은 볼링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마지막 착지는 굉장히 낮은 자세에서 괜찮습니다. 하지만 박성규 선수가, 어, 신체적인 리치가 그렇게 긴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스텝의 초중반에서는 너무 과도한 낮은 자세로 스텝을 걷다 보면 백스윙의 볼의 높이가 낮게 형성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아하.
어, 가장 좋은 스텝의 높낮이는 점점 점점 낮아지는 자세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초반부터 너무 낮게 스텝을 형성하는 것을 조금 고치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아, 스트라이크.
아, 좋아요. 자, 정상인 선수도 굉장히, 어, 뭐 신체적인 조건은 키가 큰데도 불구하고 자세까지 높다 보니까 한쪽 어깨가 오른쪽으로 많이 밑으로 쏠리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높은 자세에서 투구를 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오른쪽으로 투구하고 나면 항상 습관적으로 넘어지게 되는 거죠.
약간 넘어질 듯 하면서 이제 멈추는데 저것도 자세 문제라는 거죠.
예. 뭐 그렇죠. 지금 상태에서는 뭐 중급자 수준에서는 큰 문제가 아니겠습니다만은 본인의 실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고쳐야 될 그, 그런 자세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예.
자, 박성규 선수 앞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아주 천천히. 아, 한 핀이 남았습니다.
자, 박성규 선수도 어쨌든 본인 볼링에 있어서 어, 비교적 마지막 단계는 안정적입니다만은 어, 지금 추구하고 있는 볼링에서 좀 더 스피드와 회전을 얻기 위해서는 에너지 전달을 어프로치에서 레인 쪽으로 점점 점점 좋아지는 상태를 보여야 되거든요.
예. 예.
어, 스텝으로 본다면 중간에서 너무 일찍 끊겨버린다는 거죠.
아하. 예.
그 흐름이.
어쨌든 스페어 처리는 했어요.
네. 어, 이렇게 되면 세 선수가 거의 일 점 차이로 다 똑같이 <laughs> 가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 예, 다 나란히 이제 하나씩 오픈을 했고요.
예.
자, 그리고 스페어 처리도 했고 스트라이크도 기록을 했습니다. 황선희 선수 아주 꿋꿋하게 여성 선수지만 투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황선희 선수 구력이 뭐, 뭐 삼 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자, 공이 굉장히 서서 들어가는데 지금 오른편 레인에서는 꺾여 들어가는 그 공의 어떤 각도, 뭐 속도 이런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각도가 굉장히 좋죠.
지금 보이시죠?
네. 여자 선수가 저 정도 회전이라면은 굉장히 좋은 회전입니다.
예, 지금 보세요. 네, 상당히 꺾여 들어갑니다.
저, 저기에서, 어, 본인이 조금만 자세의 어떤 높낮이, 어, 볼링에서는 리듬감이라 그러죠. 그런 리듬을 끝까지 유지만 시켜줄 수 있으면 정말 좋은 회전과 좋은 스피드를 얻게 될 수 있거든요.
예,
저기에서 스피드만 좀 얻게 된다면 어, 뭐 최상급의 여자 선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분명히 준결승전에서는 핸디캡으로 한 십오 점을 받고 했지만 이 결승전에서는 처음부터 모두 제로로 시작했는데요.
그렇죠.
정상인의 네 번째 프레임, 오, 더블입니다.
아, 좋아요. 아, 선수들 뭐 전혀 긴장하지 않고 아, 좋은 기량 보여줍니다.
예,
스스로도 굉장히 뿌듯한 <laughs> 표정인데요.
그러네요. <laughs>
또 중심이 한쪽으로 쏠리죠.
예, 그리고 공을 떨어뜨리는 게 진짜 놓치는 듯이 이렇게 떨어뜨리는데 어, 결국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본인들이 이 이제 나중에 방송을 보겠죠. 예, 그렇다면 어, 본인들의 실수가 뭔지 훨씬 더 빨리 파악하기, 파악하는 데는 뭐 이만한 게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아, 그렇습니다.
오프레인.
자, 앞서서 십 번 핀 남겼는데요.
어, 더블입니다.
아, 아, 멋진데요.
하하.
자, 황선희 선수가 비록 준결에서 어, 핸디를 적용을 받아서 일 위로 진출을 했다 하지만 핸디를 빼더라도 사실, 어, 일 등을 할 수 있는 점수였거든요.
예.
준결 에버리지가요.
예, 예.
준결 에버리지가 이백십구 점이었는데, 예, 그렇죠.
십오 점을 빼도 이백사 점이 되죠.
이 이 위를 차지한 정상인 선수가 에버리지가 백구십오 점이에요.
그렇죠.
아, 지금 칠 번 핀.
아, 그러한 어떤 다들 이 첫 무대인데도 불구하고 사실, 어, 평균 이분들이, 어, 경기장에서 평소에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기량이 에버리지가 평균 백칠십 점 되거든요.
예, 예. 예.
물론 중결에서는, 어, 그 백칠십 점대의 선수들이 모여서 가장 잘 친 세 명의 선수였기 때문에 뭐 백구십 점대를, 어, 오르는 점수로서 결승전에 올랐지만 평균점으로 본다면은 백칠십 점대가 본인들의 실력인데, 어, 굉장히 잘 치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예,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더욱이 뭐 황선희 선수는 지금 이백, 이백 점대로 가고 있는데요.
예, 예. 어, 지금 동호회 선수들이 하는 경기라고는 다소 중급자라면 정말 아마추어인데요.
어, 그렇습니다. 예.
아마추어에서 이제 조금 더 기량이 좋은 선수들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예.
음, 그래도 이런 결승 무대에서는 이렇게 잘 치기 힘들어요. 자, 박성규 선수는 지금 본인이 의도하는 라인보다는 레인 자체가 좀 더 훅이 많이 발생되고 있거든요.
예.
어, 그렇다고 해서 본인이 지금 스피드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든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에 장비가 있다면 지금 사용하는 볼보다 좀 더 skid가 많이 형성되는 볼로서 투구를 한다든지 아니면 좀 더 라인을 왼쪽으로 옮겨서 인사이드를 레인의 가, 어, 가운데 부분을 사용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입니다.
예. 예, 예.
너무 고집스럽게 지금 라인에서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생각하다가는 게임이 끝나버립니다.
예. 그러니까 본인이 레인을 적응해 나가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봐서 빨리 그 레인을 찾는 게 또 프로 아마추어의 차이죠.
그렇죠. 그게 뭐 실, 예, 그게 곧 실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죠.
예. 칠 프레임 황선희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아, 보세요. 꺾이는 거. 예, 어우.
오,
소리 없이 스르르 넘어지는 것 같은데 많은 핀이 넘어집니다. 꼭 힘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볼링은 뭐 스트라이크를 내기 위해서 여러 수십 가지 어떤 조건들이 있습니다.
예. 예.
하지만 뭐 그 중에 한두 가지가 빠진다고 해서 스-, 어, 불리한 거지 스트라이크가 꼭 나오지 않는 것은 아니거든요.
예.
어, 하지만 어떤 본인의, 어, 레벨을, 볼링의 실력의 어떤 등위를 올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스피드입니다.
예. 공을 놨어요.
아, 스피, 스페어도 굉장히 잘합니다.
예, 스페어 처리 안정적으로 해줬습니다.
<laughs>
앞서 육 프레임에 비하면 뭐 아무것도 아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정말 많이 남았었는데 세, 세 핀이 아주 멀찌감치 남았었는데 그것도 처리하고요. 자, 이번에도 한 핀 남은 스페어 잘 처리했습니다. 정상인 선수 칠 프레임. 아, 이번에도 넘어질 뻔했는데요.
음, 지금처럼 오른쪽으로 자꾸 넘어지면서 투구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뭐 얼굴 표정으로는 사실 정상인 선수가 가장 경기 자체를 지금 현재 즐기고 있는 듯한 그런 표정이고요.
<laughs> 예.
뭐 다음에 투구할 박성규 선수는 지금 현재 너무 심각한 <laughs> 상태고, 어, 황선희 선수는 뭐 현재 일, 예, 일 위로 계속해서, 어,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어떤 경기를 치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예. 좀 차분하게, 예, 경, 예, 예. 그러니까 평정심을 찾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보통 좀 지나면 긴장감이 조금 사그라들 법도 한데, 이 오늘은 이제 이 열 번의 투, 여러 열 몇 번의 투구가 언제 지나갔는지 모를 정도로 금방 끝나거든요.
그렇죠. 일단은 그렇죠. 이 경기가 끝나고 나야 본인을 되돌아볼 수 있는 그 정신이 돌아옵니다.
예.
그 전까지는 사실 이 선수들이 한 투구 투구 때마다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레인 파악을 하면서 친다는 것은 사실 힘듭니다.
그렇죠.
그것은 정말 그 정도 기량을 갖추기 위해서는 진짜 많은 경험과 연습이 필요하고요.
예. 칠 프레임 박성규.
음, 지금 공략 괜찮았어요.
아, 예.
자, 박성규 선수는 오히려 볼을 좀 너무 낮게 안정적으로 친다는 생각보다는 오히려 앞서서 치는 이 정상인 선수처럼 좀, 어, 좀 뻣뻣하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좀 더 높은 자세에서 형성돼서 볼을 좀 더 던지는 듯한 그런 스윙이 오히려 본인한테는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십 번 핀 처리.
자, 이 경기는 사실 뭐 에버리지 대가 백칠십 점대에 형성되어 있는 선수들이 치르는 경기이기 때문에 마지막 텐 프레임까지 치지 않고서는 결과를 예측하기 힘듭니다.
아, 예, 예. 그렇죠. 언제 어떻게 실수가 날지 모르기 때문에 말이죠.
그렇죠.
팔 프레임 현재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황선희 선수. 자, 지금까지는 그다지 큰 실수는 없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그렇죠.
<laughs>
아, 괜히 일 위로 올라온 게 아니네요.
아, 지금까지 제가 지켜봤을 때는 어, 정말, 어, 여자 우리 일반적인 MBC볼링 개인전에 출전을 하더라도 어, 충분히 상위에 랭크될 수 있을 만한 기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경험만 조금 쌓인다면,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단지 어떤 행운만 가지고 지금 이 결승 무대에 진출한 선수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아니에요. 예, 분명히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성이기 때문에 좀 놀랄 수는 있지만 보면 볼수록 어, 기본 실력을 갖춘 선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야 한번 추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래야 좀 재밌죠. 네.
그래도 정상인 선수는 현재 자력으로는 어, 박성규 선수와 마찬가지네요. 두 선수가 모두 다 자력으로는 지금 황선희 선수를 못 잡습니다.
황선희 선수가 뭔가 실수를 해줘야 되는데,
예. 마지막 십 프레임에서 실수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예. <laughs> 근데 지금 아우 본인 별명만큼이나 야무지게 플레이를 하고 있어서요.
아, 이렇게 되면 뭐 제가 봤을 때는 황선희 선수가 지금 뭐 봐줄 마음은 전혀 없는 것 같이 보이고요.
예. 박성규 선수. 아, 오늘 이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터지고 나서 오 프레임부터 아홉,
음, 스트라이크가 너무 없어요.
아홉 개씩만 계속 넘어뜨리고 있습니다. 아, 이번에 터졌어요.
아, 이제 나오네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박성규 선수는 마지막 희망을 좀 가져가 봅니다.
예.
자, 박성규 선수는 너무 하체의 낮은 자세에 의존한 마지막 릴리즈 포지션이 눈에 보이는데요.
예, 예.
볼링에서는 이 레버리지 각도라 그러죠. 가장 에너지를 많이 발생시킬 수 있는 이상적인 각도가 무릎을 숙이는 각도와 상체가 숙이는 각도가 비례가 돼야 되거든요.
예, 예.
하지만 너무 무릎만 많이 숙이는 각도이기 때문에 아, 이것도 한번 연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황선희 선수가 이제 십 프레임을 도전합니다. 어떻게 경기를 마무리할지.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어, 좋은데요. 어!
어우.
<laughs>
아, 많이 아쉬워하시네요. 예. <laughs>
자, 마지막 여지를 한번 남겨주네요.
네. 쉽지 않은
자, 황선희 선수 여기서 생각을 잘해야 되는 게 남아있는 두 핀을 안정적으로 잡아야 됩니다.
스페어예요. 예. 자, 그리고 보너스에서 스트라이크가 터진다면, 아, 보너스는 없죠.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남아있는 두 핀을 처리함으로 해서 예, 아, 잘 쳐요.
예. 남아있는 두 핀 갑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백팔십 점이죠.
그렇죠.
아, 백팔십 점으로.
예, 백팔십 점. <laughs> 본인이 어, 준결까지 이백십구 점. 그러니까 여기다 핸디캐, 핸디가 포함이 되면 한 백구십 점 정도, 백구십오 점이 되는 거죠.
어, 그것은 뭐 핸디가, 예, 그렇죠. 자, 정상인 선수는 모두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더라도 백팔십구 점까지 예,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무조건 스트라이크가 연결돼야 됩니다.
예.
<laughs>
하하하하. 오늘 십 번 핀 참. <laughs>
네. 근데 사실 저 십 번 핀이 이렇게 행운적으로 넘어가는 모습이 많이 보지 않습니까?
그렇죠.
사실 그것도 실력입니다. 그 좋은 회전과 많은 연습량이 있는 선수들한테 결정적일 때 한 번씩 행운이 나오는 거지 무조건적으로 그 시-, 행운이 따라주는 건 아니거든요.
예. 예.
이렇게 되면 정상인 선수는 어, 일단은 스페어 커버를 하고 박성규 선수의 결과를 기다려야 되는데요. 아, 이제 스페어 하네요.
아, 예. 조금 불안했습니다. 예.
자, 어쨌든 뭐 정상인 선수는 스-, 어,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더라도 백육십구 점이기 때문에 박성규 선수가 실수만 하지 않으면 뭐 최종 삼 위로서 랭크하게 됩니다.
예.
일곱 핀.
일곱 핀. 예.
자, 백육십육 점이죠. 음, 정상인 선수는 본인 에버리지에 못 미치는 점수를 <laughs> 네, 시간이 흐르고 나면 이 선수들이 오늘 이 경기를 정말 두고두고 얘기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추억거리가 되거든요.
어, 많이 못 미쳤어요. 그리고 어, 일거수일투족이라고 하죠.
그렇죠?
복귀하면서도 본인이 어디가 문제인지 확실하게 검증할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입니다.
음, 역시 어렵네요.
예.
스트라이크를 연속해서 친다는 것은, 자, 일단 스페어를 해줘야 이 위가 됩니다. 여기에서 스페어 못하면, 어, 박성규 선수 삼 위로 내려앉습니다.
자, 스페어 처리하는지 보겠습니다. 두 핀. 자, 공 갑니다.
네.
처리했어요.
박성규 선수 스페어 카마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합니다.
그러네요.
자, 박성규 선수는 대교볼링장 이공삼공 클럽이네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조심스럽게 놓는 듯해요.
예.
그러니까 앞서도 그 점을 좀 지적을 해주셨는데 말이죠.
저기에서, 그렇죠. 저기에서 어떤 좀 강함이 추구가 돼야 된다는 거죠.
예. 자, 보너스. 자,
여덟 핀이네요.
여덟 개. 예, 여덟 개.
백칠십 점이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어, 세종센터포배 전국 볼링대회 인터넷 동호회 최강전 중급자 개인전에서 여성 선수 황선희 선수가 우승을 차지합니다.